입장하고 계십니다. 이십일 회 배성기 고문님, 백경준 고문님 이하 서영수 고문님 비롯해서 이십일 회 선생님들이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. 이어서 이십이 회 이십이 회 입장하고 계십니다. 대한의 아들 여수고의 자랑 이십이 회 동문들 입장하고 계십니다. 이어서 이십삼 회 박기현 현 회장님을 필두로 김기공, 김경식, 박충선, 김진대, 이현우, 정경준 동문님 비롯한 많은 많은 동문들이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. 이어서 이십사 회 차기 동문회를 이끌어갈 기수로서 이십사 회 최영진 수석부회장님을 비롯한 많은 동문들이 입장하고 계십니다. 이어서 이십오 회 이십오 회 그 이름도.